X! 인간을 끌어들이는 신비한 마력. 베이블레이드는 놀이인가 아니면 스포츠인가? 최고의 스피드를 자랑하는 X의 새로운 세계가 지금 시작된다. 잡아라! X를 손안에!
그럼 마지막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 2호 부탁해요.
Ready set!
3, 2, 1,
Go 슛! 꼬맹이, 네 목표는 빠른 공격으로 한 방에 배틀을 끝내는 거지. 그런데 말이야, 이미 안 이상 아무 위협도 안 돼. 내 닌자 섀도우한테는. 지금까지 10,000번을 넘게 싸웠어. 별의별 상황에서 별의별 방법으로. 그러다 보니 배틀을 시작하기 전에 결과를 알게 돼버렸지. 이게 내 능력이야. 백 오브 위즈덤. 귀여운 꼬맹이하고도 이게 마지막이겠군. 그럼 결과를 알고 있는 배틀을 시작해볼까?
최고의 블레이더.
그럼 마지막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 2호 부탁해요.
나도 이제 늙었나. 오늘은 컨디션이 영 아닌 것 같군. 그래도 결과는 같아. 내 닌자 섀도우는 모든 공격을 완벽하게 흘려버릴 거야.
Ready set!
3, 2, 1!
Go 슛!
닌자 섀도우 단숨에 중앙을 차지합니다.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군. 가면 X, 너한텐 재능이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아직 어려.
근데 킹, 할머니 베이는 어떤 베이야?
닌자 섀도우의 매끄럽고 둥근 세 개의 날은 어떤 공격도 가볍게 피할 수 있다. 그 자리에서 사라져버린 것처럼.
근데 닌자가 뭐야?
첩보요원 같은 거야.
와, 나 닌자 좋아!
할머니께서는 내게 진정한 킹의 자세를 가르쳐 주셨다.
3, 2, 1, 고, 슛! 공격은 완벽했는데.
고개 들어. 킹, 넌 공격할 생각밖에 안 하지. 그래갖곤 블레이드의 10분의 1도 알 수가 없어. 방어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 지키는 게 공격보다 더 어려워.
왜요?
지킨다는 건 막아낸다는 뜻이니까. 상대를 알고 상대한테 맞추는 거지.
너무 어려워요.
알 때까지 상대해줄게. 조금 힘들다고 여왕님 손자가 그렇게 풀 죽어 있으면 안 되지. 넌 언젠가 또 질 거야. 반드시. 하지만 진정한 킹은 패배 후에 더 강해지는 거야.
할머니 최고예요!
베이블레이드의 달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베이 X! 네 드래곤이 이 그림자를 잡을 수 있을까?
만 명과의 경험에는 이길 방법이 없어.
그럼 난 그 10,000명을 뛰어넘겠어!
드랜버스터 익스트림 라인으로
간다!
온다. 하지만 이건 백 오브 위즈덤으로 본 광경이야.
할 수 있어! X! 정말 훌륭해!
야!
닌자 섀도우!
자, 그럼 이제 결과를 확인해볼까. 섀도우 스텝! 그 익스트림 대시는 이미 봤어, 꼬맹이. 응? 이건 슛하기 전?
Ready set.
백 오브 위즈덤? 하지만 아까 본 광경이잖아.
간다! Extreme Dash! Explosion!
틀렸어. 아까 내가 본 광경이 아니야. 뭐가 어떻게 된 거지? 다시 슛하기 전으로 돌아갔어.
Go! 슛! Extreme Dash! 방어!
또 다른 결과가.
Extreme Dash! Kaboom!
이것도 달라.
Extreme Dash! Dynamite! Extreme Dash! Extreme Dash! Extreme Dash! Extreme Dash! Extreme Dash! Extreme Dash!
안 보여. 백 오브 위즈덤에 장애가 생겼나? 너희들은 아니야. 누구와도 달라. 이런 익스트림 대시는 본 적이 없어.
나도 이런 건 처음이야. 나도 이런 건 처음이야.